당진시 수청동 이백삼십오 번지 일원을 대상으로 추진 중인 당진 수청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충청남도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구역 지정과 개발계획 및 실시계획 인가가 고시되면서 사업이 본격화될 전망으로 보입니다. 수청 이 지구는 규모 사십팔만 육천삼십일 제곱미터로 사업 시행자인 충청남도 개발공사가 사업비 이천육백삼십이억 원을 투입해 개발에 착수하게 됩니다. 당진시에 따르면 수청 이 지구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도시개발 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을 마친 후 이듬해 구월 충청남도 개발공사가 사업 시행자로 지정되면서 본격적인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사업 대상 편입 토지에 대한 토지 보상률은 구십팔 퍼센트이며 나머지 미보상 토지에 대해서는 향후 재결 절차를 진행해 수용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후 추진 일정에 따르면 도시개발 사업은 올해 시월 중 착공해 이천이십 년 말까지 진행되며 사업지구는 총 삼천팔백구십 세대가 입주할 수 있는 주택용지와 입주민 편의를 위한 근린생활시설을 비롯해 유치원과 초중학교, 공원, 도로 등 도시기반시설도 함께 조성될 예정입니다. 특히 교육시설 주변은 에듀타운으로 조성할 계획이어서 상대적으로 낙후됐던 당진시내 남동부 지역의 통학난 해소와 함께 교육 환경 개선이 기대됩니다. 이에 시 관계자는 인근 수청지구와 수청 일 지구 도시개발 사업과 연계하면 총 일만여 세대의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이 이천이십 년 전후로 완성돼 당진시의 도시공간 구조에 큰 변화가 예상된다며 새롭게 조성되는 신도시와 기존 도심 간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도시개발에 행정력을 집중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홍미소입니다.